자, 천돌이 들어갑니다. 루돌프. 나이는 6살 동갑내기고요. 천돌이가 뿔각은 상당히 좋습니다. 홍소 루돌프 24전 12승 12패 5할 승부를 가지고 있죠. 밀어붙이는 천돌이. 자, 이 천돌이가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갑니다. 밀어붙이는 천돌이. 홍소 루돌프 조금 당황하는데요. 아무래도 싸우는 무기가 상당히 중요하죠. 자, 들어가다가 한 방 찔렸습니다. 루돌프. 청도의 김황곤 씨의 손대요. 루돌프, 청소, 천돌이, 경남 김해의 손미정 씨의 소입니다. 자, 루돌프 이제 조금 정신을 차린 듯 밀고 나오는 루돌프. 천돌이의 반격. 홍소 루돌프, 곽현순 조교사가 맡고 있지요. 청소 천돌이 김동용 조교사가 맡고 있는데요. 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천돌이.
자, 청소 천돌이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밀어붙이는 천돌이. 자, 여기서 루돌프가 등을 돌립니다. 제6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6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